먼저 선택과목 조사를 살펴보면 우리 학교의 선택과목은 사전 선호도 조사를 통해 2, 3학년으로 나누어 편성되어 있고 학년별로 선택해야 하는 개수와 기초, 탐구, 예술체육, 생활교양으로 구성된 교과군별 선택 개수, 전체 과목에서 전문 과목을 포함한 진로 선택 과목을 3개 이상 선택하여 수강하여야 하며, 이때 개인적으로 진학할 계열이나 학과에 맞춰 선택 과목 선택을 완료하면 되는 것입니다. 선택 과목을 결정하기 전에 이것부터 먼저 고민하세요. 첫 번째, 본인이 진학할 계열이나 학과를 결정해야 하고, 두 번째, 본인이 치러야 할 수능 과목을 고려하고, 세 번째, 본인이 진학할 계열의 권장 선택 과목과 연관성이 높은 교과목을 이수하여 학생부 종합전형도 대비해야 하고, 네 번째, 교과군별로 선택해야 할 선택 과목 개수를 2, 3학년 과정을 연계하여 선택 과목 선택을 완성해야 합니다.